그 다음에 마지막 이 수경, 하늬 씨가 맡았던 수경 캐릭터가 굉장히 힘들었었는데 그건 컨셉을 어떻게 갈까에 대한 제가 아직 답을 내리지 못한 상태였어요. 김 선생과 완전 연하의 나이대로 갈 것이냐, 아니면 연상의 나이대로 갈 것이냐, 아니면 비슷한 연령대의 나이대로 갈 것이냐가 마지막까지 이 시나리오 작업을 할 때 딱 서질 못해서 계속 머뭇머뭇 거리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하늬 씨한테 뭐 시나리오를 이제 제안을 드렸었고, 그 다음에 하늬 씨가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라는 얘기에 이제 같은 비슷한 연령대, 5살 차이 나지만 비슷한 연령대의 하늬 씨로 이제 마음을 먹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거에 맞춰서 이제 마지막까지 시나리오 작업을 했죠. 하늬 씨를 특별하게 마지막에 생각했던 건 처음 이제 작업을 하는데, 그 수경이란 캐릭터가 굉장히 뜬금없고 정말 기상천외한 이제 대사를 내뱉죠. 김 선생과 같이 함께. 근데 그것을 굉장히 우아하게 했었으면 좋겠었던 마음이었어요. 저게 정말 뭔가 포인트를 줘서 어떤 그 말맛을 살리기보다는 그냥 그 우아함과 점잖음을 통해서 그런 대사가 나갔을 때 재미가 배가 되지 않을까. 또한 직업이 심리학자이기 때문에 또 그러한 또 신뢰를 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하늬 씨가 많이 그런 부분들을 갖고 있어서 최종적으로 이제 효진 씨의 얘기를 듣고 하늬 씨로 이제 최종 이제 결정을 다 같이 하게 되었죠.
분 호흡. 네. 먼저 이하늬 배우님. 네.
네, 저도 하정우 선배님하고 그 작업을 한 거는 처음이었는데 굉장히 흥미로웠어요. 이렇게 감독님으로 뵙는 것도 그렇고 또 배우로서 링 위에서 이렇게 딱 같이 할 때도 그리고 직감적으로 김 선생이 많이 모자란 사람이라는 <laughs> 생각을 많이 <laughs> 해서 아, 수경이 좀 마음새를 지어줘야겠다. 이 사람의 실제로 그 둘의 부부 생활이 어떨까 생각해보면 그럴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저 사람이 화장실 갔다 와서 뭘 흘리거나 묻히지 않았는지 한번 매문새도 봐주고 뭔가 이렇게 뭘 먹고 나서는 뭐가 이런지 좀 이렇게 봐주는, 그러니까 아내의 그 이상인 뭐 이렇게 사실은 뭐 웁스 해가지고 결혼을 한 사람들은 아니고 이제 재혼이다 보니까 이제 뭔가 다 아는 거죠. 뭐가 이 사람의 장점인지 단점인지 속아서 약간은 초혼 때는 약간 속아서 결혼, 아, 내가 약간 사기 결혼 당했다 이런 생각이 조금 있을 수 있는데 그런 사이가 아닌 거예요. 이미 어떤 사람인지 너무 뼛속까지 알고, 하지만 이 사람의 장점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 단점을 내가 완전히 안고 가겠다 하는 어떤 의지 또한 있다고 저는 생각했어요. 그러지 않고선 금선생하고 살긴 좀 <laughs> 힘들 것 같아서, 예, 그래서 그 치명적인 매력이 뭘까, 김 선생의 매력은 도대체 뭘까, 예, 그 생각을 참 내내 촬영하면서 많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저는 굉장히 되게 좋았고 너무나 감사했고 이게 참 하늬 씨뿐만이 아니라 뭐 효진 씨나 동욱 씨가 우리 네 사람의 케미라는 게 이게 서로 잘할 수 있는 것이 분명하고 서로 부족한 부분이 분명한데 그런 부분들을 서로 이렇게 잘 메꿔주고 채워줬던 것 같아요. 특히 김 선생과 이 수경, 최수경이라는 이 커플은 아까 하늬 씨가 얘기했지만 그렇죠. 김 선생은 굉장히 어디로 튈지 모르는 럭비공 같은 사람이고 자기 기분에 따라서 정말 필터링 없이 말을 막 하는 사람이죠. 근데 이 보호자 같은 개념의 와이프를 얻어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컨트롤을 이제 당하면서 사회성을 갖는 그런 캐릭터인 거죠. 그래서 이게 놀라웠던 점은 뭔가 이제 하늬 씨에게 그런 거를 direction을 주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처음부터 그런 것들이 처음 연기하는데도 그런 것들이 합이 잘 맞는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감사하기도 했고 제가 연출까지 겸업을 하는 현장임에도 불구하고 마음 편안하게 어쩌면 도리어 연출에 더 집중할 수 있게끔 그러한 좀 장을 마련해 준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